안녕하세요, 이유입니다. 저 피부 되게 좋아지지 않았나요? <laughs> 미안합니다. 최근에 되게 바빴거든요. 바빴는데 바쁜 와중에도 피부 관리를 편하게 할 수 있는 요즘 뷰티 디바이스들이 많이 나오잖아요. 그래가지고 어, 한 일주일간 매일 저녁 꾸준히 쓴 아주 아주 잘 쓴 뷰티 디바이스가 있는데요. 바로 요 센텔리안 이십사 마데카프라임입니다. 고급지게 생겼죠? 근데 요거를 제가 원래 뷰티 인플루언서다 보니까 <laughs> 어, 유튜브에 먹방만 올려서 그렇지 뷰티 인플루언서 맞습니다. 맞고요. 그런데 이제, 이제 여러 가지 뷰티 디바이스들을 쓰는데 최근에 좀 정리를 좀 하게 됐어요. 그래서 자주 쓰는 거를 화장대에 올려놓고 손이 많이 가는 거 위주로 이렇게 쓰고 있는데 요 제품, 요 제품 하나로 다 해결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바빠가지고 시간 계산을 할 여력이 없고, 그 다음에 이것저것 꺼내가지고 뭐 뭘 맞춰 쓰고 막 이럴 시간도 없고, 그 다음에 제가 피부가 좀 피지선이 이쪽으로 좀 턱 라인이랑 이마, 코도 있지만 턱 라인의 피지선이 굉장히 민감한 편이기 때문에 다른 거를 쓰면은 피부가 뒤집어지고 막 그랬었는데, 이렇게 센텔리안 이십사에 요 피디알엔 퍼밍 앰플 요게 들어가 있는데 요거랑 궁합이 그렇게 좋더라고요. 그리고 또 요거 말고도 집에서 쓰는, 어, 수분으로 된 앰플, 그 다음에 겔 타입으로 된 수분크림 이런 거 있으면은 요 센텔리안 이십사 마데카프라임으로 관리를 해주면 되게 편했답니다. 제가 좀 업이 됐는데 요거 쓰고 제가 턱 라인에 이제 여드름 잔흔 같은 게 있었는데 요게 좀 많이 좋아졌어요. 그리고 여드름 자국은 이제 장벽이 좀 약간 무너지면서 그게 색소 침착이 된 부분도 있어서 그 부분은 좋아지지만 백 퍼센트 개선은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요 센텔리안 이십사 마데카프라임 요거 쓰고 나서 진짜 많이 좋아졌어요. 지금 저는 지금 요거 선크림 바르고 완전 무너진 상태인데 뭐 요 약간 잔흔들이 남아있기는 한데 정말 심했던 때보다 완전 좋아졌으니까 제가 일주일 사용하는 거를 그대로 찍어서 몇 배속으로 이렇게 압축을 해놨거든요. 이렇게 그거 보고 일주일 전이랑 그 다음에 정확하게 육 일 후에는 어떻게 됐는지 보고 보여드릴게요. 그럼 같이 보러 가시죠. 안녕!
센텔리안 이십사 마데카프라임 언박싱을 하는데, 이게 요즘은 이제 뷰티 디바이스를 개인으로 사는 사람보다는 이렇게 아내나 부모님한테 선물해 주시는 분들도 은근히 많더라고요. 그런 면에서 가벼운 뷰티 디바이스보다는 센텔리안 이십사 마데카 프라임이 선물용으로 참 괜찮다라는 그런 생각을 가졌습니다. 구성도 그렇고 이게 충전기도 따로 제공이 되고요. 설명서도 설명이 아주 잘 돼 있어요. 원래 기기에서도 따로 설명을 해주거든요.
그리고 보관 용기랑 뭐 용천까지 해서 고급스러운 패키지 때문에 선물용으로도 괜찮고 같이 쓰는 화장품이 잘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수분이든 탄력이든 골라서 선물할 수 있다는 점도 너무 좋았습니다. 이제 저는 피디알엔 관리를 할 거라서 이렇게 탄력 구성으로 해서 일주일 동안 꾸준히 관리를 했는데 흡수 모드의 다른 화장품도 겸해서 써봤으니까 같이 구경해 보도록 할게요. 좀 찌릿할 수 있어요. 짜잔! 드디어 첫 사용의 일 일차가 시작되었습니다.
센텔리안 이십사 마데카프라임 케어를 시작합니다. brightening 모드입니다. 세안 후 피부를 완전히 건조시킨 뒤 패드를 피부에 스치듯이 가볍게 톡톡 두드리며 케어합니다. brightening 모드 종료 후 앰플을 사용해주세요.
확실히 처음에는 많이 좀 찌릿하더라고요. 브라이트닝 모드, 흡수 모드, 탄력 모드 중에서 첫 번째인 브라이트닝 모드는 세안하고 완전 건조한 상태에서 시작되는 관리예요.
일 분 경과했습니다.
예, 가볍게 탁탁 얹이듯이 두드리는 관리인데 막 급하게 다다다다 두를 필요 없고 이 쓰는 방법도 홈페이지에 잘 설명이 되어 있지만 가볍게 올리는 식으로 관리를 하면 된답니다.
이 분 경과했습니다.
그리고 브라이트닝 모드는 마이크로홀로 레드 엘이디와 같이 관리가 되고요.
삼 분 경과했습니다.
각질과 노폐물을 기술로 없애는 초반 빌드업이라 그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은데 이건 일주일에 세 번 쓰라고 돼 있더라고요.
사 분 경과했습니다.
진짜 이 기능은 제가 아무리 바빠도 꼭 해주고 있는 저녁 루틴이 되었어요.
오 분 경과했습니다. brightening care를 종료합니다. 센텔리안 이십사 마데카프라임 케어를 시작합니다. 브라이 흡수 모드입니다. 앰플 도포 후 패드를 피부 안쪽에서 바깥 방향으로 케어합니다.
센텔리안 이십사 마데카프라임은 아무래도 multi combination 기능이 들어간 뷰티 디바이스이기 때문에 눈가나 인중, 뒷목까지는 괜찮은데 갑상선이 위치해 있는 목 앞부분은 꼭 피해서 사용해줘야 한다니까 참고하시고요. 저도 이중턱까지만 하지 목 앞으로 안 내려가게 정말 조심해서 쓰고 있습니다. 흡수 모드는 평소에 사용하는 화장품과 병행이 되고 찌릿찌릿 자극적이긴 한데 제대로 흡수 기술이 적용된 거라서 피부 깊숙이 수분을 전달할 수 있어요.
흡수 케어를 종료합니다.
센텔리안 이십사 마데카프라임 케어를 시작합니다. 브라 흡수 모드입니다. 탄력 모드입니다. 앰플 도포 후 헤드를 피부 안쪽에서 바깥 방향, 피부 아래에서 위로 끌어올리며 케어합니다.
탄력 모드보다는 은근히 많이 쓰게 되는데 센텔리안 이십사의 피디알엔 퍼밍 앰플이 탄력 모드와 궁합이 좋아서 최근에는 탄력 모드로 관리를 많이 했거든요. 그래서 그 위주로 보면 되는데 사이사이에는 제가 어, 수분 관리도 들어가 있답니다. <laughs> 처음에는 촉촉함만 느꼈는데 육 일차가 되니까 제 눈에 보일 정도로 처짐이 많이 개선되었고 피부 tightening이 느껴지더라고요. 얼굴이 전체적으로 갸름해진 느낌이 들고 투명도 개선과 brightening 효과도 있지만 가족들이 얼굴 처짐이 많이 좋아졌다고 칭찬을 많이 해주셨어요.
경과했습니다. 탄력 케어를 종료합니다.
어, <laughs> 제가 몸이 좀 통통한데 얼굴만 갸름해져서 좀 당황할 정도였습니다. <laughs> 그래도 센텔리안 이십사 마데카프라임을 제가 쓰는 것도 좋지만 어머니와 같이 쓰는 걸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왜냐하면 음성으로 시간이랑 사용법을 가이드해주면서 이제 어머니들은 손목에 힘이 약한데 백십이 그램 밖에 되지 않는 휴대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제 오 분간 뷰티 디바이스를 들고 있다는 게 나이 드신 분들한테는 힘들 수 있단 말이죠. 그래가지고 손목에 무리도 덜 가고 여행이나 또 외출을 갈 때 파우치에 보관해서 챙기고 다닐 수 있는 휴대성이 좋아요. 특히 여행 갈 때는 피부 컨디션이 이제 피부, 내가 마시는 물이나 씻는 물이 사는 곳과 달라지기 때문에 물 타시는 분도 계시거든요. 그래서 피부가 뒤집어질 때가 있는데 급하게 피부를 관리할 때는 아주 휴대성이 좋은 제품이랍니다. 그리고 개인적인 버릇인데 제가 넋놓고 마사지하는 버릇이 있거든요. 그래서 멍 때리다 보면 막 십 분, 십오 분 넘어갈 때가 있는데 이 기기 자체에서 모드별 사용법 기능들과 일 분 단위로 해서 총 오 분의 시간을 체크해주고 알아서 꺼지기 때문에 제가 너무 편해서 이 제품에 손이 가는 건 사실이에요. 그리고 친절한 한글 음성 지원이라서 더욱더 정이 가는 그런 느낌이 있단 말이죠.
그리고 사용은 브리-, 브라이트닝 모드를 일주일에 삼 회 꾸준히 해주고 매일 피디알엔 퍼밍 앰플을 사용해주면서 그 사이, 그러니까 브라이트닝 모드와 피디알엔 퍼밍 앰플 그 사이에 일주일에 두 번은 수분 앰플 관리를 해주는데 퍼밍 앰플보다는 수분 앰플이 잘 마르거든요. 그래서 중간중간 수분 스킨이나 에센스를 이제 미스티, 미스트 해준다 하죠. 미스트를 해줘가지고 관리를 해주니까 부드럽게 이렇게 피부에 흡수하면서 <laughs> 관리할 수 있어서 좋았어요. 제가 이제 삼십 대 후반이라서 너무 많은 영양을 넣으면 뱉어내지 않을까 우려를 했는데 아까도 얘기했지만 삼십 대 후반이기 때문에 피부에 영양을 다 먹는 게 너무 신기했습니다. 아, 이렇게 배고팠나 이게? <laughs> 여튼 뭐 농담이고, 그리고 트러블 나신 분들은 그 부분이 따끔할 수 있기 때문에 설명서에도 있지만은 피해서 사용해 주시고, 문제성인 부분들도 설명서 가이드에 잘 적혀 있지만 그 부분도 주의해서 사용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brightening과 흡수 탄력을 하나의 기기로 완성하다 보니까 너무너무 편리하고 막 대여섯 가지 되는 제품들은 좀 이렇게 헷갈릴 때가 있더라고요, 개인적으로. 그래서 미니멀 라이프에 도움을 줄 수 있는 뷰티 제품이기 때문에 깔끔하게 세워서 보관할 수 있어요. 이렇게 바닥면에 실리콘 처리가 되어 있어서 세워놔도 잘 넘어지지 않더라고요. 봄이 되면 또 피부가 잘 뒤집어지거든요. 이렇게 계절 타기 때문에 <laughs> 피부 전문 관리샵 자주 가면 통장이 통장이 되기 때문에 <laughs> 일주일에 한 번 갈 거 한 달에 한 번 가고, 저는 개인적으로 센텔리안 이십사 마데카프라임으로 매일매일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좀 가성비라는 게 요즘 트렌드이다 보니까 이 제품이 저한테 잘 맞더라고요. 특히 남편분들은 아내에게 선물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어, 너무 과하게 비싸지 않으면서 편하게 쓸 수 있는 제품이기도 하고 효도 제품으로도 좋은 것 같다는 생각이 저의 의견입니다. 아, 제 피부 관리도 하지만은 좋은 게 있으면 좀 사랑하는 가족들한테 소개시켜주고 싶고 그런 마음이 좀 들더라고요. 그게 너무 저렴하지도 너무 비싸지도 않지만 피부가 많이 개선되는데 도움을 줄 수 있었기 때문에 센텔리안 마데카프라임, 아, 센텔리안 이십사 마데카 프라임을 추천드리고 싶어요. 이렇게 일주일 관리 전후를 끝에 남겨놓았거든요. 제가 요거를 풀 녹화로 해서 빨리 넘기면서 전체를 다 올린 이유는 진짜 제가 일주일 동안 썼다는 걸 증명하기 위해서 중간에 자른 거 하나 없이 그 부분은 그대로 배속을 넣어가지고 이렇게 올린 상태고요.
그리고 제가 가끔 블로그 리뷰도 하는데 이제 턱에 난 트러블 같은 거는 혐오짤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보정을 하는데 영상 같은 경우에는 보정을 일절 하지 않기 때문에 진짜 제 피부 상태를 그대로 보여드리고 있어요. 이렇게 피부가 좋은 편이 아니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 좀 유-, 블로그보다는 유튜브로 찍은 제 모습이 더 진솔하게 다가오지 않을까 싶어요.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빠르게 돌아가는 회차에서 제가 어떻게 쓰는지 뭐 그런 것도 확인해 보시면 재미의 요소가 될 것 같습니다. 그럼 계속 보실까요? 일주일 관리 전후는 끝에 남겨놓았으니까 잘 보시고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지금 현재까지도 너무 잘 쓰고 있고요. 어, 중간중간에 너무 긴 부분은 이렇게 제가 표시해 놓을 테니까 뭐 보시면 될 것 같고, 근데 일 일차, 이 일차, 삼 일차, 사 일차, 오 일차가 넘어가면서 피부가 좋아지는 게 보이실 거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지금까지, 아니, 혹시나 끝까지 다 보셨다면 진짜 감사드리고요. 오늘도 예쁜 하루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어, 제가 많이 부족하지만, 어, 솔직한 리뷰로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